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오늘은 시월의 첫날이자 국군의 날입니다. 우리나라가 오천만이라는 작은 인구, 그리고 인구도 작지만 땅도 엄청 작잖아요. 그런데 세계 경제 대국, 선진국에 들어가고 또 이 군사력은 세계 오 등인가 육 등인가 그렇대요. 그 미국이 공격을 했을 때 삼 일을, 삼 일 동안을 견딜 수 있는 아, 세 개인가 네 개의 나라 중에 우리나라가 낀다고 그래요. 정말 대단한, 대단합니다. 요즘 저는 국뽕에 아주 행복한 <laughs> 그 밤을 보내고 있는데요. 에, 좀 수면 장애가 있어서, 어, 시도 때도 없이 막 깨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할 일이 없을 때는 국뽕에 관한 그런 영상들을 보고 굉장히 즐거워하는데요. 나라를 위해서 애쓰시는 모든 국궁 장병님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보내봅니다. 오늘은 시월 첫날이기도 해서, 어, 전체적으로 할인을 좀 많이 해요. 할인을 좀 많이 하는데 엄청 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 어, 마음에 드시면 찜해 가시면 득템하실 거예요. 그럼 오늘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어제 읍내꽃분 하나를 보여드렸더니 읍내꽃분 언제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제가 읍내꽃분이 <laughs> 몇 개 없어요. 그래서 방송을 안 하고 있고 읍내꽃분 들어오면 또 방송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그 몇 개 없는 아이 중에 흰색이 요렇게 있거든요. 흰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둘 다 삼만 원짜리예요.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마치 크리스마스 트리 같죠? 아니, 뭐, 그 불꽃놀이 같은가요? 불꽃놀이도 엄청 우리나라가 <laughs> 잘한다고 그래요. 드론으로 하는 불꽃놀이 보셨나요? 정말 신통방통합니다. 아이티 강국이기 때문에 그런, 어, 장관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삼만 원짜리 두 개에 육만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일 번입니다. 이거는 꽃향기분이에요. 꽃향기분이 가격대가 좀 높은 그런 아이입니다. 이게 퀄리티가 좀 뛰어나기는 한데 가격대가 높아서 제가 이 저렴한 아이들을 갖고 와서 좀 가격대를 많이 낮췄어요. 입구가 팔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이 그 조각도 아주 깔끔하고 색감도 깔끔하고 모양도 이쁘고 그래요. 그런데 가격이 삼만 팔천 원이에요. 가격 사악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분홍색과 파란색 이렇게, 어, 이쁜 아이를 <laughs> 같이 보냈는데요. 주황색과 빨간색으로 테두리를 둘러서 앙증맞은 모습을 더 돋보이게 했어요. 이 아이는 이만 천 원짜리입니다.
입구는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사만 이천 원을 더하면 이 아이가 팔만 원짜리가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요 작은 아이들을 가져온 이유가 가격대를 낮추기 위해서 그랬다고 했죠. 팔만 원에 이십 퍼센트 디씨하면 팔, 팔이 육십사, 육만 사천 원이 돼요. 자, 이십 퍼센트 디씨에서 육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이 번입니다. 이렇게 짝꿍. 굉장히 앙증맞고 이뻐서, 어, 그 레티지아 같이 이렇게, 어, 빨간 포트 한 두 개 정도 합식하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 번입니다. 이건 정수입니다. 이 아이는 다 판매가 돼서 더 갖고 왔어요. 자, 입구가, 어, 팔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칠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알사탕 다리를 가지고 있고요. 색깔은 이렇게 네 개로 준비했어요. 색깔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인기가 좋아요. 왜냐하면 가볍거든요. 굉장히 전도 가볍고 이 초콜릿 색깔로 된 아이들이 대부분 이렇게 가볍게 만들어져요. 흙이 단단한가 봐요. 이렇게 해서, 어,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이유가 가을에 물들일 때 내놓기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사이즈도 팔 센티미터니까, 어, 창, 미니창 또는 합식 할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만 원짜리 네 개에 팔만 원인데 이 아이는 칠만 원에 드립니다. 사 번입니다. 이 꽃 아이도 인기가 엄청 좋아요. 음, 제가 갖고 온 대로 다 판매가 됐고 이번에 마지막 아이들을 갖고 왔어요. 언제 나올지 또 나오면은 이렇게 나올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입구는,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어, 팔 점 오 센티미터인데 역시 가벼워요. 가볍고 사각형이어서 자리 그 차지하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자, 만 육천 원짜리 두 개에서 삼만 이천 원인데 삼만 원에 드려요. 사 번입니다. 오 번 소개해 드릴게요. 오 번은 산투방입니다. 볼륨감 있는, 어, 이렇게 배불뚝이들 <laughs> 이렇게 준비할게요. 이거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예요. 자, 노란색과 보라색 이렇게, 어, 우리나라 전통 문양을 갖고 있는 요런 모습의 아이. 다리는 이렇게 놓고요. 물구멍도 굉장히 크죠. 자, 만 팔천 원짜리 두 개, 삼만 육천 원에 단화분 요 아이 하나 더 드릴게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어, 십일 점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개구리 뒷다리, 그리고 정열적인 정열적인 꽃이, 이런 정열적인 꽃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아이도 굉장히 그 사람 그, 그 다육이를 심어놨을 때 너무 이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 테두리가 있어서 이 아이도 물 주는 아이들 심어놨을 때 굉장히 이쁩니다. 자, 만 팔천 원 두 개 하면 삼만 육천 원에 만 육천 원짜리 더하면 오만 이천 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오만 원 드리면 이천 원밖에 할인이 안 되잖아요. 그럴 때 나타나는 땅 천사. 입구는 팔 센티미터, 키는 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 아이. <laughs> 자, 이 아이 하나 더 넣어서 육만 이천 원을 오만 원에 드립니다. 어, 오늘이 국군의 날이니까 이렇게 한번 세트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아이는 오 번입니다. 육 번 하나 더 준비할게요. 자, 보라색과 분홍색 굉장히 샤방샤방 이쁩니다. 자, 이 아이 하나에다가 또 단화분인데요. 역시 개구리 뒷다리 정열적인 빨간색 것으로 준비를 하는데요. 이 아이는 입구가 좀 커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오만 이천 원인데, 자, 제가 육만 이천 원짜리 오만 원에 드리려고 이 아이 하나 더 준비했죠. 자, 이 아이는 육 번입니다. 서울에는 지금 국군의 날 퍼레이드가 열리고 있거든요. 공중에 막 그 비행기들이 어, 엄청 돌아다니네요. 자, 이번에는 블루분이에요. 풍경분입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 두 개가 있어요. 자, 이 아이들 칠만 원짜리입니다. 칠만 원짜리인데 제가 아주 저렴하게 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다리, 이런 다리고요. 음, 모습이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어, 알프스 같아요. 알프스에 있는 목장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칠 번이에요. 칠 번, 이 아이는 팔 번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가져가시면 되고요. 프로 디씨에서 오만 육천 원인데 오만 오천 원 해드릴게요. 칠 번, 팔 번 각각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토마르분입니다. 자, 입구가 구 센티미터, 키가 팔 센티미터 돼요. 자, 구 번이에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신호등이죠. 이 아이는 구 번이고요. 육만 구천 원짜리 이십 퍼센트 디씨에서 오만 오천 원 해드려요. 녹색, 분홍색, 노란색. 이 아이는 십 번이에요. 어, 사이즈, 가격 다 똑같아요. 노, 녹색, 분홍색, 노란색은 십 번이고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제가 저렴하게 드리기 위해서 이 정수분을 조-, 준비했어요. 잘 익은 수박, 잘 안 익은 수박. <laughs> 수박이죠. <laughs> 자, 이거는 오 센티미터, 키는 어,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자, 수박 두 개, 두 덩어리 이만 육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영화토우예요. 이런 모습입니다. 어, 바탕도 주황색, 꽃도 주황색, 사각형이에요. 삼만 구천 원짜리입니다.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 꽃길 걸어요. 꽃길만 걸으시라는 이, 어, 메시지, 응원의 메시지를 담, 응원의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자, 요렇게 육만 오천 원인데 이 아이 오만 오천, 오만 원에 드립니다. 어, 대박이죠? 국군의 날 이벤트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십이 번도 똑같아요. 만 삼천 원짜리 정수분, 이렇게 아래에 꽃이 있는 아이입니다. 입구는 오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 주황색과 노란색 색깔 잘 어울리게 엮었고요. 자, 이 아이는 똑같은 아이. 요렇게 파란색 바탕에 붉은색 꽃이 있는 아이입니다. 삼만 구천 원짜리예요. 이렇게 해서 역시 육만 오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요 아이는 십이 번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은 이렇게 준비합니다. 바이수예요. 리본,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 리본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하고요. 입구는, 입구는 십 센티미터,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이 두 아이는 이만 사천 원짜리 두 개에서 사만 팔천 원이에요. 여기에다가 짜잔, 이 아이 하나 더. 아, 산투방이죠. 입구는 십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만 팔천 원짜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육만 육천 원이 돼요. 육만 육천 원인데 오늘 이벤트 상품, 음, 국군의 날 이벤트 상품, 어, 오만 원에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십사 번입니다. 분홍색이 세 개, 노란색이 두 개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입구는 팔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고 이뻐요. 자, 깔끔하고 이쁜 요 두 아이 이렇게 다섯 개 세트를 하는데요. 다섯 개 세트를 해야 육만 원이 되거든요. 그래서 육만 원짜리 오만 원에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다섯 개 세트로 묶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여기 약간 크랙, 약간 크랙이 있는 것 같은데 밑에 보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불량 아닙니다. 자, 십사 번 육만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릴게요. 십오 번은 이렇게 준비할게요. 네 개 있습니다. 만 이천 원짜리예요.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지만 볼이 더 넘잖아요. 그래서 이 볼은 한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쁘죠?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주황색 사만 팔천 원에 오만 팔천 원, 육만 팔천 원, <laughs> 만원짜리 두 개 넣었어요. 그래서 육만 팔천 원이니까 요 아이는 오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십오 번입니다. 입구가 어, 팔 점 오 센티미터, 키가 구십 센티미터 돼요. 이렇게 네 개, 빨간색, 파란색, 분홍색, 보라색 만원짜리 네 개에서 사만 원이고요. 여기 팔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 팔천 원짜리 세 개 있습니다. 입구가 팔 센티미터, 키가 칠 센티미터예요. 사만 원에 이만 사천 원 하면 육만 사천 원이잖아요. 자, 이 아이를 오만 원에 준비해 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십육 번 오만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음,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